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화성에 내집장만 이금례입니다. 오늘도 부동산 대책 정보 사이트 정책 풀이집 내용을 알아볼 예정인데요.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실수요자 내 집 마련 기회는 사-, 늘리고 다주택 투기 수요 갭투자는 차단하겠다는 내용인데요. 알아보겠습니다. 청년 전월세 월세 자금 지원을 하겠다는 정책인데요. 지금 현재 하고는 있는데 더 확대될 예정입니다. 현행으로는 청년 신혼부부 전용 금융 지원 및 중소기업 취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 등을 지원 중인데요. 자, 신규 대출 건수 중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비중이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개선안으로는 청년 주거 안정을 위해서 금리 인하 및 지원 확대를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내용으로는요. 일반 버팀목 전세 금리 인하에 대해서인데요. 삼십일 점 칠만 가구 이상의 혜택이 돌아갈 예정이고 연이자 약 십칠만 원 정도가 경감될 예정입니다. 연소득은 오천만 원 이하부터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, 일억 원에서 삼억 원 구간이 있고 보증금은 이천만 원 이하, 이천에서 사천만 원, 사천에서 오천만 원 구간이 있습니다. 현행하고 있는 것이 오천만 원 이하의 구간에서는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, 오천만 원에서 일, 일억 원 사이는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육 퍼센트, 일억 원에서 삼억 원 사이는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이 점 칠 퍼센트가 적용되고 있는데 변경안은요. 연소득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, 삼억 원까지는 똑같고 보증금도 이천만 원에서 사천에서 오천까지 구간은 세 가지 구간은 똑같아요. 이자율이 낮아지는데요. 오천만 원 이하 구간에서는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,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구간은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이 점 삼 퍼센트, 일억 원 구간에서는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로 낮아질 예정입니다. 청년 전세 금리 인하 및 지원 확대가 되면 총 사천 가구 이상의 연기준으로 육만 육천 원 정도 이자가 경감될 예정이고요. 입주 가능 주택 범위나 대출 한도가 확대될 예정입니다. 현행으로는 만 이십오 세 미만 단독 세대주에 대해서 보증금 오천만 원 이하 한정의 대출 한도도 삼천오백만 원이었고 금리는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팔 퍼센트가 적용되고 있었는데 변경안에는 보증금은 칠천만 원까지 되고 대출 한도는 오천만 원까지 확대되고 금리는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팔 퍼센트 현행이 유지되고 있습니다. 그 외 청년 만 삼십사 세 이하를 말하는데요. 보증금은 현행 칠천만 원 이하 한정이었고 대출 한도도 오천만 원까지였습니다. 금리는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였는데요. 개선안엔 보증금 일억 원 이하까지 확대되고 대출 한도도 칠천만 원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. 금리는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가 적용돼서, 어, 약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인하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주거 안정, 청년 보증부 월세 대출, 월세에 대해서 인하를 합니다. 일 년 연으로 따졌을 때 약 사만 팔천 원 정도 이자가 경감된다고 하는데요. 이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주거 안정 월세 대출, 청년 전용 보증부 월세 대출. 월세에 대해서만 적용되는 건데요. 현행 일반형, 우대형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현행은 일반형 이 점 오 퍼센트, 우대형 일 점 오 퍼센트였는데 변경안은 일반형 이 점 영 퍼센트, 우대형 일 점 영 퍼센트. 일반형은 부부 합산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에 해당되고 우대형은 취업준비생이나 사, 사회초년생에 해당합니다. 청년 전용 보증부 월세 대출은 연소득은 오천만 원 이하에서 이루어지는데요. 보증금은 이천만 원 이하를 기준으로 합니다. 자, 현행은 오천만 원 이하일 때 보증금 일 점 팔 퍼센트, 월세 일 점 오 퍼센트, 변경안은 오천만 원 이하일 때 보증금 일 점 삼 퍼센트, 월세 일 점 영 퍼센트 인하가 됩니다. 혜택이 많이 생기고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정부에서 십칠 일부터 지금 접수를 받고 있는데요. 청년 주거급여 온라인 신청입니다. 국토교통부에서 이월 십칠일부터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을 온라인으로 손쉽게 신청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. 복지로를 통해서 신청하면 되는데요. 내용으로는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, 야, 청년 주거급여라고 하는데요. 주거급여 수급 가구 내 이십 대 미혼 자녀가 학업이나 구직 등을 위해서 부모와 따로 거주할 때 혜택을 받는다고 합니다. 기준이 중위소득 사십오 퍼센트 이하가 적용되고요. 삼 인 가족 기준으로 따졌을 때 백칠십구만 이천칠백칠십팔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. 부모에게 지급되는 주거급여하고 별도로 자녀에게 따로 지급하는 제도인데 올해 일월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. 사례를 잠깐 보시겠는데요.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, 청주 거주라고 써 있는데요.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, 줄임말로 청주 거주라고 합니다. 부모 이 인하고 서울 거주 이십 대 자녀 일 인 구성된 삼 인 가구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일반 주거급여는 부모하고 청년 삼 인일 때 월 이십일만 칠천 원 혜택을 받는데요. 청년 주거급여에 해당하면 부모 이 인 월 십팔만 삼천 원, 자녀 서울 거주 월 삼십일만 원 혜택을 봅니다. 지금까지는 청년 주거급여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, 어, 주민센터를 말하죠. 여기서 직접 방문해서 신청해야 됐는데 앞으로는 가정이나 직장에서 복지로 그 사이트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손쉽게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청년 주거급여 온라인 신청은 복지로 사이트에 접속하여 신청자의 공인인증서로 인증한 후 신청하시면 되는데요. 온라인 신청 절차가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, 네 단계가 있는데요. 우선 일 단계로는 온라인 신청 접속 후 서비스를 선택하고 이 단계로는 신청 서비스 정보 입력 및 동의를 하셔야 됩니다. 삼 단계로는 청년주택조사 신청 정보 입력 관련 서류를 다 첨부해야 되겠죠. 사 단계로는 신청서 작성 완료 및 제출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자세한 신청 요건 방법에 대해서는 복지로 온라인 신청 누리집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주거급여 콜센터 일육공공 공칠칠칠, 보건복지상담센터 일이구 백이십구 번으로 전화하셔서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. 국토교통부는 이번 온라인 신청을 계기로 보다 많은 청년들이 편리하게 주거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. 앞으로도 청년들의 주거지원 정책을 발굴하는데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겠다고 말하고 있어요.
지금까지 아, 화성에 내집장만 이금례였고요. 자, 앞으로 좀 더 좋은 소식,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